열왕기하 말씀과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먼저 구약성경 오백육십칠 면, 구약성경 오백육십칠 면 열왕기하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오백육십칠 면 열왕기하 오 장, 제가 먼저 일 절 말씀을 읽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오 절 상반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아멘. 다음은 사도행전 십구 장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이십일 면, 신약성경 이백이십일 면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선교하는 이로서 살아간다고 할 때 우리는 너무 거창한 것을 상상할지, 상상할지 모릅니다. 내가 마치 엘리사 선지자쯤 되어서 오늘 읽은 그 열왕기하 배경에 나오고 있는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라는 사람이 바로 엘리사 아닙니까?
그 엘리사 선지자쯤 되어서 위엄과 능력을 갖춰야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다고, 선교하는 사람으로 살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할지 모릅니다. 적어도 내가 무언가 어쨌든 가진 것이 있어야, 혹은 무언가 번듯한 위치에 서 있어야 선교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만나게 되는 한 소년은 우리의 이런 생각을 재고해 보도록 합니다. 그 소년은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자. 고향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끌려와서 머나먼 이국 땅 아람, 오늘날 시리아죠. 그 아람 나라로 끌려온 포로 신세의 작은 소녀에 불과했습니다. 비참하고 불쌍한 인생이었습니다. 그 아이의 인생이 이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 소년은 하나님을 모르는 그 이방 땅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거자, 선교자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과 관계를 맺고 산다는 것은 그리 거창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내가 세상 이웃들과 관계를 맺고 내가 선교하는 사람으로 살아야지 할 때 내 머릿속에 생각하는 그림에 무언가 내가 능력이 굉장하다든지 어쨌든 세상 속에서 무언가 영향력을 가지고 그래서 그 영향력으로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고 그럼 사람들이 아유, 당신 같은 분이 전하는데 제가 믿어야죠. 어떤 이런 그림을 우리는 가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 그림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그런 자리에 서게 되기 전까지는 아무도 전도하는 삶을 살 수 없을 것입니다. 무언가 사업도 잘 되고 돈도 잘 들어올 때는 그래도 당당하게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다가 사업이 힘들고 뭔가 주변 볼 때에 내 삶이 자꾸 풀리지 않는다고 싶을 때는 아유, 이런 내가 우리 직장이나 사회에서 전도해봤자 너나 잘해라. 뭐 사업도 힘든 주제에 뭘 종교를 전파하고 난리냐, 이런 입장이 되지 않을까? 우리는 그런 두려움에 무언가 전도자로서 자격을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해인 것이죠. 우리는 무슨 대단한 존재라서 선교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소녀를 보십시오. 자기 고향 땅 부모와도 생이별해서 끌려와서 정말 비참한 처지에 놓인 포로로 끌려와서 이방 땅에 듣도 보도 못한 땅에 와서 거기에서 시종 노릇을 하는 그 아이. 그러나 그도 하나님을 전하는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있는 모습 그대로 이 소녀처럼 그 상황 속에서 심지어 비천하게 되었다면 그 비천한 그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엘리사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를 소개하는 사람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선교의 장이 되는 제삼의 공간, 오후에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교회와 세상의 접점이 되는 제삼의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교회 문화사역의 흐름 속에서 등장한 지역 주민 강좌나 그 지역 주민을 향한 강좌가 막 백 가지씩 굉장히 대규모로 그렇게 개설되어 있는 교회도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 그러한 지역 주민 강좌나 또 카페, 기도 카페, 북카페, 그러한 것들이 대표적인 제삼의 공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제삼의 공간 접점을 만들려고 할 때 자꾸 무언가 내가 갖추고 있어야, 내가 매력적이고 좋은 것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이 그걸 보고 유인되어 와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구미가 당기는 강좌도 자꾸 개설하고 자꾸 넓혀가고 또 카페도 세련된 인테리어로 무언가 혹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갖춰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카페가 먼지투성이고 지저분하고 이러면 안 되겠죠. 깔끔하게 정돈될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본질이 무엇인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꾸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교회가 판을 키우게 됩니다. 조직이 자꾸 복잡해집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교회인지 무엇인지 알 수 없는 정체성의 단체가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교회가 단순성을 잃어갈 때에 본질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선교적 공동체로 선다는 것은 내가 우월한 위치에 있어서, 자, 우리에게는 이런 실력 있는 강사도 많고 우리는 이런 컨텐츠가 많으니까 자, 오십시오. 우리가 혜택을 베풀겠습니다. 어떤 그런 것이 우리가 선교적 공동체로 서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세련된 강좌가 공식적으로 개설되지 않아도 좋습니다. 차라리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에 계속해서 말씀드린 대로 성도 중에 한 분이 어떤 뭐 봉사활동일 수도 있고요, 무언가를 만드는 일일 수도 있고요, 내가 나름대로 할 수 있는 것에 관심이 있고 내가 이미 잘 할 수 있는 것일 수도 있고 나도 배워가기 시작한 것일 수도 있고요. 그 무엇인가를 내가 먼저 선두주자로 시작하면서 또 마침 공동체 안에 같이 함께하고자 뜻이 맞는 사람이 있으면 두셋이 모여서 시작하면, 소박하게 시작하면 된다고 봅니다.
포로로 끌려와 이방 땅 한복판에 있었던 그 소녀처럼 우리는 연약한 모습 그대로 단지 내 옆의 이방인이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하는 중매자의 역할을 할 수 있으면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이웃이 소통할 수 있는 그 접점으로 내가 그 소통의 매개자로 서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 소녀가 포로로 끌려가서 그 나아만 장관의 아내, 그 여주인의 몸종으로 있지 않았다면 나아만은 이스라엘의 그런 놀라운 엘리사 선지자라는 사람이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평생을 그렇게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 소녀는 단지 그 자리에 서 있었을 뿐입니다. 심지어는 자기 의사로 내가 선교사로 무슨 헌신의 결단을 하고 간 게 아니라 포로로 끌려간 상황이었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두신 그 자리에서 내가 단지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권능에 붙잡혀 있는 사람임을 믿고 그를 소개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매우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강력한 제삼의 공간이 마련되기 위해서는 말씀의 사람이 구비된, 준비된 성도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최소한 이 소녀가 엘리사가 하나님의 선지자인 것을 믿고 담대하게 그를 소개할 수 있지 않았습니까? 무슨 굉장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믿음이 있다면 그렇게 준비된 한 사람을 통해서 그저 동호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영화를 함께 보든 운동을 같이 하든 무엇을 같이 하든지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서 있음을 걸음마를 시작하고 있다면 그 사람을 통해서 그 모임은 그냥 동호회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제삼의 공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성이 예수님의 영성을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두 번에 걸쳐서 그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북카페, 기도 카페 운동도 그렇습니다. 지금 기독교 북카페 운동은 한번 얼핏 말씀드린 것처럼 기독교인들이 혹은 주변 안 믿는 이웃도 조금 포함해서 아, 그곳에 가니까 신앙서적도 있네. 어, 다른 데 가면은 담배 냄새 나는데 여긴 담배 냄새도 없고, 다른 데 가면 듣기 싫은 다른 생소한 노래들이 나오는데 여기 오니까 찬송가 복음성가가 흘러나오니까 참 좋네. 그러한 우리 믿는 사람들의 편안한 안전 공간 정도로 그 의미가 축소된 것을 지금 보게 됩니다. 사실은 이러한 기도 카페야말로 가장 강력한 제삼의 공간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믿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세련된 인테리어나 좋은 입지 조건이 아니라 말씀의 사람, 준비되어 있는 그리스도를 소개할 수 있는 준비되어 있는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없으면 그냥 좋은 음악 흘러나오는 세련된 인테리어의 카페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 사람이 그곳에 세워지면 그곳은 전혀 다른 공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한 사람입니까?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서는 배기지 못하는 열정의 사람. 물론 지금 우리가 그 자리까지는 아닐지라도 그 자리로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는 그 여정의 첫 걸음마를 시작한 사람. 그래도 내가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데 그 마음을 먹기 시작한 사람. 이웃들에게 다가가는 데 있어서 그러나 내가 막 무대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한 걸음 한 걸음 단계적으로 풀어가는 지혜와 인내의 사람이, 그 한 사람이 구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사람은 요즘 세상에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은 이제 아파트도 각 문 말고 저 일 층에 보안 장치부터 잠겨 있어서 뭐 예전처럼 아파트 안에 돌아다니면서 전도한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길거리 지나다니면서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예수님 믿으시오라고 말하면 이단이라고 취급받는 그러한 분위기의 사회가 되었습니다. 예전 같은 전도의 환경과 많이 달라졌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그 예전과 달라졌다는 것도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가 처음 전도의 그 시작이 되는 그 환경이어서 또 우리 사회가 아직 좀 더 순박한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랬었던 것이지, 사실은 예수님 당시로 돌아가 보면 그 이천 년 전 그 바울이 전도했던 그 시대는 차라리 우리나라 육칠십 년대 그 문화보다는 지금 이 시대의 문화와 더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종교와 많은 말쟁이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아무리 전해봐야 그 수많은 종교의 말쟁이 중에 또 하나가 나타났구나, 이렇게 취급받을 수 있는 그러한 때였습니다. 바울의 때라고 해서 결코 쉬운 환경의 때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할 때에 그 회당에서 처음 유대인들에게 늘 그리하였듯이 전도하였지만 회당에서 그를 배척합니다. 그러자 그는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으로 자리를 옮깁니다. 굉장히 익숙한 이름이죠. 두란노 서원은 기독교 서점 이름이 아니라 이제 오늘날 온누리교회에서 이 이름을 차용해서 이제 그 이름을 쓰는 것이지만, 원래 이 성경에 나오는 두란노 서원은 그 예수님과 아무 관계없는 이방인들이 자기들의 토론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그러한 공간이었습니다. 그 공간을 말하자면 일부를 대여해서 뭐 혹자의 추측 해석에 의하면 그 오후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낮잠 자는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은 두란노 서원도 다른 여러 가지 학문 활동이나 토론 활동이 중단되고 낮잠 시간이었다는 거죠. 그 시간을 활용해서 활동을 했다, 뭐 이렇게 추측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 두란노 서원을 빌려서 그곳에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 장소 자체가 무슨 대단한 것을 갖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단지 비를 피하고 따가운 햇볕을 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곳이면 좋겠습니다. 그곳이 정말 역동적인 에베소를 비롯한 그 아시아 온 지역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말씀을 들으러 모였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놀라운 역동적인 장소가 된 것은 그 두란노 서원의 장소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울이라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한 사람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사람이 있는 역동적인 공간으로서의 북카페는 어떠한 공간입니까? 조금만 더 시간을 쓰겠습니다. 믿는 이들과 지역 주민들이 자유롭게 모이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스스럼 없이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대화가 오고 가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하나의 좋은 선례로서의 모형을 워싱턴에 있는 세이비어 교회라는 곳이 세운 그 토기장이의 집을 좋은 모델로 봅니다. 그곳에 대해서 좀 자세히 다음에 나눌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이 지역사회와 나라의 당면한 과제에 대해 말씀의 빛 아래에서 함께 토론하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냥 커피를 파는 카페가 아니라 커피를 팔고 책들을 볼 수 있게 꽂혀 있는데 그 책의 내용들을 볼 때에 무언가 범상치 않고 그 카페를 꾸며주고 있는 액자나 글귀들을 볼 때에 아, 기독교인들이 추구하는 것이 이러한 것이구나. 또 기독교인들이 온 사회, 세계 곳곳에 소외당한 지역에 이러한 관심을 가지고 또 돕고 기도하고 있구나. 그러한 믿는 이들의 활동의 향기들이 자연스럽게 풍겨져 나오는 그러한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곳에서 만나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은 기독교에 대해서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많이 접해보지도 않았으면서 내 주변에 좀 부정적으로 왜곡된 한 기독교인을 보고 그것으로 그냥 내 모든 인상이 고착되어 있는 그런 분들도 많습니다. 피상적으로 알고 있던 기독교의 본질에 대해서 재발견하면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그러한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핵심에는 구비된 말씀의 사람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울 같은 굉장한 사람, 엘리사 같은 그러한 사람이 아닐지라도 엘리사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은 그 소녀 같은 사람이면 족합니다. 사실 그 소녀의 믿음도 범상치 않습니다. 생각해보면 어디 몸종 주제에 지금 감히 낯선 이방 땅에 끌려와서 여주인에게 어, 당신의 남편 나병인 거 제가 아는데 제 고향 땅에 가면 선지자가 있습니다. 지금 아람 입장에서는 이스라엘은 그 정복당하고 아람의 발에 짓밟히고 있는 약소국에 불과합니다. 그곳에 어떤 선지자가 있는데 거기 가면은 나병이 나을 텐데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사실 그것 자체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괜히 입 잘못 놀렸다가 만에 하나 그 그냥 무시당하고 엄한 벌을 받을 수도 있고, 정말 만에 하나 그 말을 듣고 거기까지 행차했다가 별 소득을 얻지 못하고 돌아오면 그 소녀의 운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소녀는 뭐 말씀에 나오진 않았지만 그런 복잡한 생각을 한 것 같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신데, 우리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아람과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인데, 오늘 이 열왕기하 오 장 처음 말씀도 아주 흥미롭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아람에서 큰 공적을 세운 이 나아만을 소개하면서 여호와께서 그 나아만으로 하여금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다. 아람의 전쟁의 승리도 여호와의 은혜로 인한 것이었다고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소녀도 아마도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안 가면 우리 주인 손해지만 내 말을 듣고 가기만 하면 분명히 엘리사를 만나기만 하면 엘리사의 하나님께서 우리 주인님 고쳐주실 건데, 여기에 추호도 의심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담대하게, 너무나 소박하게, 너무나 단순하게, 너무나 순진하게 그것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 속에 이렇게 어린아이 같이 단순한 믿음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달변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가 뭐 굉장한 높은 남들의 눈에 번쩍거리는 화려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 작고 비천한 자리일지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지금 이 내 곁에 한 사람이 하나님 믿기만 하면 그의 인생은 분명히 변화될 수 있는데, 그가 마음을 열고 복음의 귀를 기울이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그의 인생에 들어가셔서 그를 변화시킬 텐데, 이 단순한 사실을 정말로 확실히 믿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여전히 이 세상 역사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놀라웠게 구원의 역사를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 오후에 함께 앉아 계시는 우리 모든 하나님 사랑하시는 백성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바로 이 소녀처럼 하나님 앞에 단순한 믿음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선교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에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계속해서 자라가야 하죠. 그리하면은 바울처럼 또 엘리사처럼 하나님께서 또한 붙드시고 우리를 통해 많은 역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이 오후 시간 그리고 평일에 계속되는 또 새롭게 시작될 많은 훈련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말씀의 사람으로 더욱더 담대하고 단순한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계속해서 장을 제공할 것입니다. 말씀 앞에 나와서 주님을 붙잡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함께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러한 우리를 통해 주님께서는 놀랍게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